화창한 하루 중 갑작스레 내리는 비에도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 이번 주엔 비가 많이 내린다고 하니 작은 우산을 꼭 챙기셔서 몸도 마음도 상쾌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교회 공사 대금을 위한 1억 원 대출을 진행합니다. 6월 25일 주일 오후 2시 본당에서 선교회 찬양제가 열립니다. 모이자 또는 선교회로 삼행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라며 행운권 상품 구입을 위한 찬조를 희망하시는 분은 사무실로 문의 바랍니다. 온라인 계좌이체로 헌금을 드리시는 경우 보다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하나은행 연계 모바일 헌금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동행하는 교회 스마트 요람에 헌금하기나 주보의 QR코드로 접속하시어 회원가입 후 이용하실 수 있으며 본인의 헌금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니 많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2부 예배 후 1층 로비에 안내 부스를 운영합니다. 어느 날 거실 어항 속에 있는 물고기들을 가만히 바라보니 물속에서 자유롭게 헤엄치는 모습이 너무나 행복해 보였습니다. 그러다 문득 만약 물이 없다면 이 물고기들은 존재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나 자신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살아갈 때 가장 행복한 존재임을 알면서도 때로는 하나님을 벗어나서 내 고집대로 살지 않았나 생각해 보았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힘입어 말씀 안에 살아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물고기가 물 안에 있어야 살 수 있고 행복하듯이 성도로 살고자 하는 나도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야겠다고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지난주 반응이 괜찮아서요. 잘리지 않고 또 왔습니다. 네. 오늘 찾아온 곳은 제2여전도회입니다. 절대 시키지 않았습니다. 본인들의 자원에서 이렇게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심사위원을 뽑을 텐데, 자, 뽑으실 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 여전도의 이선영이라고 합니다. 작년 12월에 왔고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어쩐지 어색함이 느껴지더라고요. 예, 저도 많이 어색하고. <laughs> 자, 이 여전도의 분위기 어떻습니까?
정말 신앙심이 굉장히 가득하고요. 다들 열정적이신 분들인 것 같아요.
자, 이번 찬양대 준비하는데 각오 한마디 들을 수도 있을까요?
무조건 1등을 위해서 달리고 있죠.
네.
네.
<laughs> 그렇다면 1등하면 그 상금으로 어떻게 하실 예정인지?
네. 1등 하면 교회를 위해서 특별한 목적 헌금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네.
표정들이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네.
다들 열정적이신 분들인 것 같아요.
자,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제4여전대를 찾아왔습니다. 네, 많이 힘드신가 봐요. <laughs> 네. 네, 가장 젊고 아름다우신 분들이 모인 사여전대에서 자, 뽑아주실 분 앞으로 나와주시길 바랍니다. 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하주희 집사입니다.
네, 어떤 역할을 맡고 계시죠?
저 그냥 지르고 있습니다.
네. 자, 우리 찬양대 준비하고 있는데 사여전대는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고 있는지 한번 각오를 말씀해 주실까요?
네, 저희는 잘 모르지만 열심히 전심으로 하나 되려고 노력하고 저희는 회식을 하려는 목표로 맛있는 걸 먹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회식이라는 말에 다들 표정이 밝아지셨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심사위원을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교회에서 가장 든든하고 우리 정신적인 지주와 같은 분들이 모인 아브라함 선교회를 찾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가장 나이가 많으시지만 그러나 그 목소리만은 제가 들어오면서 깜짝 놀란 게 청년들이 와서 찬양하는 줄 알았습니다. 우리 아브라함 선교회 모시고 심사위원을 뽑아주실 분 앞으로 나와주시길 바랍니다.
아브라함 선교회 이만우 집사입니다.
지금 아브라함 선교 찬양 준비하는데 어떤 마음으로 임하고 계신가요?
열심히 하고 꼴등은 안 하겠습니다.
자, 만일 혹시나 1등을 하신다면 어떻게 상금을 사용하실 예정인가요?
교회에 헌금하겠습니다.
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며 그러면 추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